타워 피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? 가보자. 야, 빨리 써. 뻐, 뻐큐리안 빨리 온나? 뻐큐리안 빨리 온나?
그러면 니, 니 옆에 있다.
애들 개만데. 오, 나이스.
아, 자.
그,
이거 고독사 당했다.
아, 내가
좆됐다!
나이스.
잡았다.
아니구나. 우리 거구나.
타나토스
아,
잡을 수 있냐?
맞았다.
우리 거 아니구나.
아.
타워 가, 타워 가, 타워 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오케이.
말레 어디가?
따라온 누군데? 말레 어디?
말레 병 무시해라 졌던 새끼. 카로도 주고 싶은 거 없다.
유혹의 소나타 개사기지.
<laughs> 안녕하세요, 아이비입니다. 제가 돌아왔습니다. 개레전드인데.
<laughs> 안녕하세요, 아이비입니다.
야, 좀 놀아도 되나?
뭐라고?
어, 그래도 공 받았다.
엄마 일은 어떻게 하냐? 맨날 평일에 새벽까지 슈팅하고 있어.
누구?
카야.
지금까지 한다고?
어, 지금 방송하고 있어.
똑바로 했냐?
뭐야?
나이스! 나이스.
앞에서 라이밍 좀 도와주라. 시야 봐주고. 비비지 말고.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.
꼬마,
여기 두 명. 에라이.
뒤에 얘 좀 봐줘. 아.
와, 쓰리, 포, 나이스.
꼬마, 안녕하,
쓰리,
히, <laughs> 안녕하.
안녕하. 재밌다.
아니, 이거 안 봐도 타. 시카로도 봐주라, 이타. 야. 아. 아, 제키.
야, 히카.
아, 진짜.
야, 베이비.
왜 피가 차냐? 때릴 때 때리는데.
아, 뭘 떨어.
리얼. 숨 넘어간다, 누구?
아, 빡쳐.
이거 아무나,
야, 그쪽으로 두 명 간다. 웨슬리랑 뭐 하나 감.
아무나 이거 녹음 좀.
여기 두 명 왔더라. 루이스랑 킹 왔다.
내 신의 권능으로 내렸다.
야, 여기. 디테일, 디테일.
어, 루이스 곧 와요. 네.
아니, 우리 팀 뒤에 원딜 두 명 있었던 것 같은데.